참, 여러분들이 외도에 관련되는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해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외도는 일단은 외도를 했다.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, 심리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장애가 발생됐어요. 두 개가. 하나와 두 개 차이는 엄청난 차이입니다. 그래서 심리장애 하나는 심리장애 두 개에 비해 가지고 수십에서 수백 배 악화된, 즉 심리장애에서 수십에서 수백 배 악화됐을 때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합니다. 그러니 관계중독이라는 이 외도라는 관계중독이 엄청나게 무서운 심리장애인 겁니다. 중증 심리장애예요. 그런데 그게 또 수십에서 수백 배 악화되면 분노장애, 히스테리와 같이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세계, 이제 세계 심리장애가 발생될 위기에 처한 거예요. 그런데 이게 더 악화되면은 어디로 가느냐? 정신병증, 즉 세계의 심리가 모두 다 장애가 발생을 합니다. 그러면은 더 이상 인간으로 살기가 어렵습니다. 무조건 정신의학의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인간 세계에서, 인간 사회에서 살면 사건 사고가 막 일어납니다. 정신병증은, 정신병증은 반드시 정신의학의 도움을 받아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. 심리상담의 영역도 아니고, 그리고 심리치료 차원을 넘어서 버려가지고 더 이상 저도 치료를 못 해드립니다. 그거는 정신병증, 즉 결국은 정신장애 또는 정신병을 치료를 할 수 있는 정신의학의 도움을 반드시 받아야만 됩니다. 그래서 제 차원을 넘었으면은 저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아, 이메일로 상담을 오시는 분 중에 보면은 그쪽으로 이렇게 계속 악화되다가 결국은 정신장애 또는 정신병까지 이렇게 전환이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. 매우 악화된 거예요. 방치를 하면서 악화시켰거나 또는 막 어떻게 문제가 생기면서 노력을 하면서 악화됐거나. 그래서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때 제가 치료, 우리 치료 유형으로도 비대면 온라인 치료법, 진짜 말 그대로 심리장애, 중증심리장애, 관계중독을 치료하는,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이 방법으로는 치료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라고 해서 정신의학에 반드시 진단을 받고 치료하시라고 제가 답장을 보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정말 안타깝습니다. 그 전에, 악화되기 전에 얼마든지 심리치료만으로도, 그래서 실제 외상 트라우마가 됐던 아니면은 관계 중독이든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해서 행복으로 전환할 수 있었는데, 이게 너무 아까 방치가 됐거나 악화시켰거나 해서 악화가 돼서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로 악화되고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가 더 악화돼서 정신병증까지 진행되는 참 슬픈 일이 요즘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정신의학에 그렇게 이 정신장애라든가 그 다음에 정신병증으로 전환이 되신 분들은 정신의학 치료를 안 하면 아이가 매우 위험합니다. 자칫 잘못하면 아이들이 정말 위험에 처합니다. 내 가정이 너무 위험에 처하고 나를 만나는 사람이 너무 위험에 처합니다. 제가 차마 입에 올리기 너무 어렵고, 그래서 왜 거기까지 이렇게 자기 자신을 악화시켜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막 벌어지게 만들, 제발 그렇게 가지 맙시다. 여러분들처럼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을 때, 중증 심리장애 관계 중독일 때 치료합시다. 그래야 행복으로 전환시킵니다. 그래서 먼 추억으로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그래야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방치하면서 상담하고 이거하고 저거하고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 생기면 치료는 더 오래 걸립니다. 치료는 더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또 이제 방치하고 또 잘 되겠지 뭐. 결국은 자기 자신한테 자기 인생이 다 사라집니다. 그냥 그날. 정신장애, 정신병증까지 악화되는 이 무서운 중증심리장애와 외상 트라우마는 반드시 치료해야 됩니다. 이혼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. 어차피 최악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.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